예술에 평생을 바쳐온 예술가를 격려하기 위한 대한민국 기독예술대상 시상식이 열렸습니다. 한국기독교문화예술총연합회와 cts 기독교티비가 공동 주최한 이번 시상식에서 김소엽 회장은 하나님의 영혼이 깃든 예술작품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독예술가들에게 상을 수여하게 돼 감사하다며 인사말을 전했습니다.
나의 존재가 무엇인지, 삶의 의미와 방향을 여러 번 여러 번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그림으로 혹은 연주로 어, 혹은 문학으로 여러 모양새로 나타내서 오늘의 여러분들은 이 영광을 차지하게 되셨습니다.
예배에 이어 진행된 시상식에서는 이화여대 예술대 전 학장인 육완순 교수가 특별공로 예술대상을 수상했습니다. 또한 서예와 문학, 공연, 출판 등 열 개 분야에서 복음 전파와 기독문화 발전에 헌신한 기독예술인들을 선정해 수상했습니다. 한편 올해로 삼 회째를 맞은 시상식에는 cts 고장원 사장과 대의미션 채의숭 대표의 환영사를 비롯해 축사와 격려사 등의 순서가 진행됐습니다.